늙은 쥐의 지혜. 한 늙은 쥐가 있었다. 늙은 쥐는 물건 훔치는데 재주가 뛰어나 쥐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눈이 어두워져 혼자 힘으로는 다닐 수 없게 되었다. 젊은 쥐들은 늙은 쥐를 비웃으며 말했다. 쓸모도 없는 늙은 쥐에게는 더 이상 음식을 줄 필요가 없어 하면서 늙은 쥐를 박대했다. 어느 날 저녁 시골 아낙네가 세 발 달린 솥에 밥을 한 솥 해서 돌로 솥뚜껑을 눌러두고 집을 나갔다. 쥐들은 그 안에 들어있는 밥이 탐이 났지만 갖은 꾀를 짜내도 별도리가 없었다. 결국 그중 한 쥐가 늙은 쥐에게 찾아갔다. 이제 어르신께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. 저 솥 안에 있는 밥을 꺼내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. 늙은 쥐는 필요해지자 자신에게 매달리는 젊은 쥐가 괘씸했지만 방법을 알려주었다. 한쪽 다리 밑에 흙을 파보게. 솥이 쓰러질 것이네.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밥도 먹을 수 있을 것이네. 그 방법을 전해들은 쥐들은 그대로 하였다. 그랬더니 드디어 솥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솥뚜껑이 열렸다. 쥐들은 그 밥을 모두가 다 같이 즐겁게 먹었다. 사람이나 짐승이나 할 것 없이 다 경륜이 필요한 법이다. 힘보다 경험과 지혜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.